안녕하십니까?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으로부터 집을 상속받고 세금 폭탄을 맞는 상황을 설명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과 자녀가 별도로 살고 있고요. 부모님이 1주택을 소유를 하고 있고 자녀도 1주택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부모님이 사망할 당시에 부모와 별도로 살고 있는 경우로서 부모님의 주택을 상속받게 되면 상속받은 주택을 나중에 팔 때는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가지고 있던 기존 주택을 양도할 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부모님과 자녀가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고요. 부모님도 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있고 자녀도 하나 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때 자녀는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주택을 임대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모와 자녀가 같이 살고 있으면 동일 세대가 되고요. 이때는 하나의 세대가 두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부모와 자녀가 같이 살고 있는 상태에서 부모가 사망함으로써 부모의 주택을 자녀에게 상속하게 되면요. 부모의 주택을 상속받고 나서 자녀가 소유하고 있던 기존 주택을 양도를 하게 되면 그때는 양도소득세가 과세된다는 것을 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살고 있는 경우에는 부모가 사망하기 전에 별도 세대로 분리를 하고 나서 주택을 상속을 받아야 됩니다. 부모가 사망하기 전에 별도 세대로 분리하고 나서 부모의 주택을 상속받게 되면 자녀가 가지고 있던 기존 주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부모와 자녀가 같이 살고 있는 상태에서 부모의 주택을 상속받게 되면 자녀가 가지고 있던 기존 주택을 양도를 할 때 양도소득세 폭탄이 나온다는 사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